안녕하세요. 파워볼의 오리를 팩트 폭행하는 남자 오리입니다. 사람들이 투자 실패하는 이유는 충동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라고 워런 버핏이 그랬었는데요. 오늘 영상 속에서 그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충동에 대한 부분을 조절할 수 있는 마인드의 능력이 없으면 실패한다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람들은 같은 현상을 보고도 다른 해석을 내리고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이는 사고방식 혹은 마음가짐 때문입니다. 사고방식은 국어사전에 보면 어떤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궁리하는 방법이나 태도라고 정의되어 있습니다. 마음가짐은 그래서 마음의 자세로 설명됩니다. 사고방식 혹은 마음가짐이 중요한 이유는 어떤 현상이나 사건에 대한 해석과 자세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가난한 환경에서 태어나도 누구는 평생 가난하게 살고 누구는 큰 부를 일굽니다. 사고로 장애를 얻더라도 누구는 평생 원망 속에서 살지만 누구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행복하게 삽니다. 어떻게 생각하고 어떤 마음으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같은 사건을 겪어도 서로 다른 인생을 살아갑니다. 결국 사람의 인생은 그가 어떤 일을 경험했느냐가 아니라 그 경험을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느냐가 결정합니다. 사고방식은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 이익과 손실을 바라보는 관점, 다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각각 상반된 두 가지씩 여덟 가지로 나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성장형 사고방식 대 고정형 사고방식. 사고방식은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성장형과 고정형으로 나뉩니다. 성장형은 자신의 재능과 능력, 지성을 변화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다는 것을 믿는 반면 고정형은 타고난 것이라 바꾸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성장형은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새로운 지식이나 정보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배우려고 합니다. 성장형 사고방식을 지닌 사람에게 현재 부족한 조건은 걸림돌이 아니라 디딤돌입니다. 반면 고정형은 지금 가진 조건에서 성장을 모색하기보다 조건을 탓하는 경향을 보입니다. 결과적으로 자신을 발전시키기 위한 시도나 도전에도 소극적이 됩니다. 성공하는 성장형 사고방식을 가지려면 현재 조건에서 할 수 없는 것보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습관을 훈련해야 합니다. 개방형 사고방식 대 폐쇄형 사고방식. 사고방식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개방형과 폐쇄형으로 나뉩니다. 개방형은 세상에 마음이 열려있어서 새로운 아이디어나 변화를 잘 받아들이고 다른 사람의 제안이나 비판도 진지하게 검토합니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기 때문에 선입견과 편견도 덜합니다. 반면 폐쇄형은 자신이 아는 것, 자신이 경험한 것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이 때문에 세상의 변화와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다른 사람의 비판과 평가, 조언도 싫어합니다. 성공하는 개방형 사고방식을 발전시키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질문하고 평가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하며 새로운 관점을 적용해 세상을 바라보는 시도를 해야 합니다. 추진형 사고방식 대 예방형 사고방식. 이익과 손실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사고방식은 추진형과 예방형으로 분류될 수 있습니다. 추진형은 얻을 수 있는 이익에, 예방형은 입을 수 있는 손실에 초점을 맞춥니다. 추진형은 앞으로 얻을 수 있는 성과를 바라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성향이 있으며 목표를 세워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반면 예방형은 얻는 것보다 잃지 않는 데 집중합니다. 이 결과 전형적으로 주어진 일만 하는 성향을 보이면서 가진 것을 잃을 수도 있는 새로운 시도는 피하려고 합니다. 성공하는 추진형 사고방식을 발전시키려면 위험을 피하려고만 할 것이 아니라 위험을 관리하면서 성과를 얻는 시도를 해봐야 합니다. 타인지향형 사고방식 대 자기지향형 사고방식. 사고방식은 다른 사람을 보는 관점에 따라 타인지향형과 자기지향형이 있습니다. 타인지향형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동등하게 봅니다.
자기 지향형은 자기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타인 지향형은 다른 사람들의 가치를 높이 평가하기 때문에 신뢰를 얻으면서 사람들과 좀 더 친밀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자기 지향형은 자신이 가장 중요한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이기려는 성향이 강하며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평가절하하고 시기 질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성공하는 타인 지향형 사고방식을 가지려면 지위와 돈에 관계없이 다양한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다른 사람의 필요와 요구, 아픔을 자기 자신의 것과 동일한 선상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은 투자할 적에 어떤 관점을 가지고 계십니까? 보통은 당연히 성장형으로 사고를 가지고 있어야 하며 개방적이면서도 추진형이 좋아야 하고 타인보다는 투자에서는 자기를 먼저 생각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관점을 어떻게 가지고 하는지에 따라서 결국에는 실패 유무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오늘날 내가 가지고 있는 관점은 어떤 것인지 투자자의 자질 부분으로서 진지하게 알아보시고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시정해가는 것은 어떨까 합니다. 당연한 것부터 고치고 마인드나 시작부터 고쳐야지만 더욱더 좋은 투자 결과 얻으실 수 있으실 텐데요. 오늘날 알려드린 관점 부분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